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기마추 찾기 열고, 편집도 하나 해야 돼가지고 뭐 신데렐라가 아닙니다. 내일 올릴 영상도 없고 해가지고 요즘에 바빠서 쇼츠는 아예 못 올리고 있고, 하루에 맨날 올리는 영상도 겨우겨우 올리고 있어서 졸려서 망상 나가겠다고 두고요. 병 달라고만 하고 귀마 진출 중포 해볼까요? 졸병대 붙이겠다 이런 건가? 오, 포를 넘겨서 중포 해보죠. 장군을 보내면 포를 넘겨서 두고요. 병 열어가지고 상이 나오겠다 이런 얘기인데 차가 나갈 수 있게끔 두고요. 상이 여기 나와서 이게 맞으면 안 좋기 때문에 상이 나오면은 일단 올려서 둬야 됩니다. 이거는 여기 오면은 죽잖아요. 여기 치면은 그냥 맞때리고 들어가는데 상이 죽었잖아요. 이러면 잘못 드셨죠? 상 빠지면 돌진하니까 뭐 곧잘 뭐 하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 요즘에 보고 많이 참고들 하니까 뭐 길만 알려줬습니다. 마가 뭐 이렇게 뜨시겠다 이런 것 같고요. 여기 먹어도 되죠. 근데 여기 먹으면 여기가 죽으니까 상이 일단 먼저 한번 떠볼까요? 여기 한번 먼저 노려주고, 마가 나오면은 차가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겠죠. 일반 영상보다 좀 조회가 잘 되는 거죠. 이것도 이거 먹죠. 주면 다 먹습니다. 뭐 이것도 먹죠. 상이 이게 먹겠다 뭐 이런 얘기. 차가 걸렸으니까 차가 일단 올라서 죽어요. 차가 걸렸죠. 차가 죽으니까. 들어서면 또 여니까 올라가자. 말해달라고 할 수도 있고. 다음에 이제 상이 여기 뜨는 것도 굉장히 좋죠. 상대 은근히 면포를 기증하는. 여기 가자. 명 막으면서 병 달라. 그리고 상대 명포 기장하고 차가 병 달라고 하고 여기 좋네요. 명당 자리 같네. 요 자리. 병 내놔, 병 내놔, 은근히 명포 내놔. 여기 먹고 포 내놔. 아, 저렇게. 또 장군아 불러볼까요? 살을 받는지 공을 내리는지 뭔가 응수 보고 여기 가보자. 다 패고 들어가겠다 물어보죠. 여기 때리고 공으로 먹으면 여기 먹고 장군에 공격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물어보고. 이러면 장기 졌죠? 항상 이쪽 포 있는 쪽을 먼저 때려야 됩니다. 공을 이쪽으로 돌려놔 버려야 되기 때문에.
내려갈 수밖에 없고 장군의 맞때림수 배통. 마가 못 빠지거든요. 올라와 하고 차가 먹으면서 이런 것도 좀 기본적인 공격 패턴입니다. 항상 포 있는 라인을 먼저 때려가지고 공을 이쪽으로 돌려버리면은 외통 형태가 나오는. 양귀마 대국 가보겠습니다. 찾길 여신이 정수 맞죠? 귀마 진출해주고 면포하고요. 졸 달라고 하고 저는 찾길 열고 많이 둡니다. 장구 불러가지고 어느 포를 면포라는지 보고요. 이 포를 면포라면은 두 번 찔러 포지를 두면 안 됩니다. 이 포를 넘겨서 병을 달라고 하기 때문에 이 포를 넘기는지 보고 5단 정도까지가 중수지, 6단은 고수 좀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두면은 올려가 볼게요. 변으로 쓸면 이렇게 당기는 거고, 이게 상대 두시는 거 보고 맞춰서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당겨서 두면 되겠죠. 자, 상진출하고 마가 나가서 두든가, 마가 나가면 이제 요렇게 잡으니까 지금은 견마가 맞겠죠. 견마가 맞고 차가 요렇게 늘어서면은 요병을 띄워가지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두면 되겠죠. 살을 띄우셨고, 귀상까지 나가고요. 반갑습니다. 사 올려가지고 안궁을 갖추도록 할게요. 공 이렇게 들어가지고 안궁을 갖추면서 갑시다. 사 받고 포 넘기고 대차 붙이고 뭐 이렇게 되겠죠. 이거 미는 수가 좀 있어가지고 그게 좀 고민이 되네요. 포를 사 받고 포를 넘기면 얘를 한번 밀겠네, 그죠? 일단은 살 한번 받고요. 이제 상으로 양득 올려서 대응을 하고 이렇게 두고 이제 포를 넘겨서 대처하면 되겠다, 그죠? 아, 누르겠다. 안 돼. 해주고. 그냥 상으로 한 대 쳐도 되거든요. 뭐 만하고 이러면 얘기를 한 대 때려도 되겠다. 여기도 먹으면 이제 상으로 때리면서 장군수가 있어가지고 무시하고 포를 넘길게. 치면은 장군을 부릅시다. 이거는 뭐냐면은 상으로 다 때린단 말이거든요. 상으로 병타하고 먹으면 상으로 때리고 다 때려가지고 이 상으로 3병을 먹겠다는 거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 상벽을 막아버리고요. 여기 다음에 밀 수 있죠. 우리 상이 있어가지고 포를 넘기더라도 밀 수가 있습니다. 밀어서 말을 달라고 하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마달라고 하고 다시 당기면 되겠죠. 그러면 양상 걸리니까 포를 넘기더라도 찌르고 가라고 하고 상으로 치면은 차 때려버려.
밀고 올라가는 수. 때리더라도 마 때리면 되니까 먼저. 마 때리면 또 사 때리니까 마를 치니까 마가 빠질 때 그때 요렇게 양상 내놔. 그죠? 이렇게 두면 말을 먹지. 이거를 우선하죠. 약 이렇게 먹지. 다음에 장군이니까. 그죠? 요렇게 두고 그 다음에 얘가 요렇게 도망갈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먹으면 차가 이게 나오는 게 좀 기분이 좀 불쾌하네. 안 먹으면 도망가니까 포를 걸고 난 뒤에 뭐 이런 자리 가고 싶긴 한데 차가 또 이거 먹게 되고 별로 같네요. 그냥 먹읍시다. 일단 먹고 이 차가 먹고 나오면은 뭐 말을 먹었으니까 상호한테 여기 쳐버리고요. 대차해버리고 그렇게 두는 게 깔끔할 것 같습니다. 잡사부 장군이니까 멍수를 안 할 수가 없고. 그죠? 이렇게 두고 대차를 합시다. 포가 있으니까. 이거 먹고 난 뒤에 또 대차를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점수도 이기고 있고 저는 마가 두 마리죠. 아까 여기를 말을 먹었으니까 대차를 아마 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차가 이제 이렇게 나중에 또 대차를 할 수가 있으니까 상대 차가 좋은 자리에서 잡고 있는 게 좀 기분 안 좋죠. 제 차는 좀 묶여있는 형태고 막혀있죠. 길이. 상대 차는 좋은 자리 딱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닥 큰 수는 없고 대차를 별로 하기 싫네. 밀렸다는 건데 상이 이제 요렇게 뒤로 빠지면 되거든요. 별건 없습니다. 에이, 일단 뭐 기세다 먹자 뭐. 나 포 넘겨주고 포가 차가 얼마나 차가 이렇게 들어서면 되니까 별건 없거든요. 이렇게 두고 밀면 뭐 요로 빼가겠습니다. 상을 죽이진 않을게요. 아니면 밀었을 때 요렇게 넘기는 수도 둘 수가 있겠네. 먹으면 차 떨어지니까 요렇게 두는 수 있네요. 그죠? 밀면은 요렇게. 그죠? 요게 좋네요. 요게. 못 먹잖아. 그 다음에 그냥 낼름 먹으면 되네. 그죠? 마가 있으니까. 먹으면 그냥 차 먹어보니까 그렇게 두진 않을 거고. 아, 저렇게? 아, 마가 와서 지켜준다. 마로 밀리가 있고요. 그럼 상을 뺄게요. 상을 빼가지고 뭐 마로 치고 포로 치고 이 밑에 포 있으니까 다 때려보게. 요렇게 둘게요. 그러면 여기 가면은 아, 마가 요렇게 가는구나. 여기 가가지고 마 빠지면 여기 때려버리려고 했는데 잠깐만 볼게요. 되는 순간 넘기면은 마가 걸리니까 마가 다시 여기 가면서 포를 노릴 것 같거든요. 다시 넘겨오는 게 낫겠다. 다시 넘겨와서 달라고 합시다. 이 졸이 독졸이 좀 살기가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 마가 포가 이게 노리고 있는 자리라 가지고 여기 일단 걸려있죠. 일단 물어보고요. 이 차가 사선 잡고 이렇게 돌아야 되겠다. 이게 조를 응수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죽으니까 조를 응수를 할 겁니다. 이렇게 쓸든지 차가 올라가서 시키든지 뭔가 뚫 때 이 차가 올라가고요. 이 졸 띄워가지고 차가 반대로 돌 수 있는 방향을 좀 만들게요. 그렇게 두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궁 쪽 있는 쪽으로 항상 공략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포든 차든 항상 궁이 있는 방향으로 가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이쪽이 좀 횡하죠. 저쪽을 공략을 해야 되는 겁니다. 66% 승률이죠. 일단 먹고요. 먹읍시다. 일단 모르겠고 차가 이렇게 드신다는 얘기인데 포가 치면 상으로 이렇게 때린다는 거거든요. 뭐 안 먹고 올라갑시다. 이렇게 두고 상으로 이렇게 치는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포가 치면은 상으로 때리고 장군에 막아 먹으면은 뭐 끼운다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이제는 이렇게 두고 지금은 이제 때리면은 어떻게 되죠? 때리면 상으로 차를 걸 수가 있거든요. 지금은 여기를 쳐도 되겠는데요. 상으로 차 걸면서 상으로 여기를 때린 장군은 차가 먹기 때문에 상으로 차 걸었습니다. 응수를 하셔야죠. 상으로 이렇게 때리고 장군 마가 먹는 게 아니고 이 차가 때리죠. 차가 때리면서 뜨면 되니까 일단 걸려 있습니다. 아이고, 차를 못 보셨고 잘 놓습니다. 원앙마 대국 지마추 찾기 열고 갈게요. 마진출 찾기를 열고 두는 변칙적인 원앙마네요. 면포하고 포가 차 거는 수 있으니까 아, 같이 차를 걸겠다 이런 얘기네요. 그럼 상에 한번 나가주고 포가 차를 걸면 마차 묶이니까 중앙걸 또 반대로 여시고 변칙이네요. 그죠? 귀마 진출하고 변으로 합조해가지고 양득 달라고 요렇게 둘게요. 먹으면 먹으면 되고 먹을게요. 못 때리게. 잡자 양득 치죠. 먹고 먹고 본인만의 포진이 있는 것 같은데 장기는 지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두면 장기 집니다. 차가 올라가서 지켜주고 본인만의 포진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묶어놓죠. 상 나가줄게요. 장군 치고 들어오겠다 뭐 이런 건데 공 내려가지고 장군수 일단 방비하고 차도 받고요. 막아 나가면 되니까 크게 무서운 건 없습니다. 일단 나가자. 이게 넘겼다가 이 포장군 이런 것 좀 나중에 넘기면 차가 빠집니다. 공을 먼저 돌릴게요. 공을 먼저 돌려놓고 마가 빠져가지고 지금 양차 거는 것도 있는데 이 대차라는 수가 있습니다. 마가 이렇게 뜨면은 지금 양차 걸리죠. 근데 상대가 이 대차로 오는 수가 있거든요. 포를 먼저 한번 넘겨볼게요. 그리고 뭐 차가 이렇게 빠지면 되니까 건수는 없어 보이고 포가 다시 넘어가면 상으로 병 때리면 되니까 포장은 차가 내려가죠. 차가 내려가도 되기 때문에 일단 장군 불러놓고요.
마가 빠지면 양차 걸렸죠? 마가 이렇게 빠지면 2차 걸리고 2차 걸리고. 차가 뒤로 이렇게 묶는 수가 좀 있네. 먹으면 같이 차를 먹겠다고. 요렇게 둬볼게요. 양차를 걸고 그러면 차가 아마 요렇게 올 겁니다. 마가 차를 먹으면 차가 차를 먹겠다고. 그쵸? 네, 이렇게 올 거거든요. 그때 그냥 포를 먹을게요. 포를 먹고 말을 먹으면 다시 이런 식으로 갑시다. 얘를 먹어버리고 먹으면 마가 차를 때리고요. 그냥 이걸로 드셨네. 그럼 뭐 여기 먹고 상을 잡으러 나중에 갈 수가 있는데 포를 빨리 넘겨가지고 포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상을 죽일게요. 이렇게 넘겨가지고 병 달라고 하고 포가 여기 넘으면 얘가 죽기 때문에 얘를 죽이겠습니다. 이걸 하나 치고 두면 더 좋은데 지금 칠 데가 없네요. 뭐 이렇게 두면 뭐 이거를 잡자고 가는 게 아닌데 여기를 가려고 한 거거든요. 여기 돌진하려고. 포로 때릴게요. 마 달라고 하면서. 아이고 말을 주시나. 잘 놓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